오늘의 오타쿠래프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... 아직까지 난 지옥에서 그 금블럭을 얻고 말겠어. 오늘 실패 미리 예상해본다. 스포, 스포주의. 실패 한 대충 열 번 정도 한 다음에 금 다 얻는다. 이거 레알임. 아, 스포 에반데. 오이쇼. 기대가 되는구만. 어, 저기 나 금이 없구나. 오이쇼. 아, 요 캐릭터는 B라는 친구고 전투할 때랑 강제할 때는 일 인칭이 나을 듯. 오케이. 오케이, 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 철. 오는 흑요석에. 한 십 트 할 줄 알았는데 일 트만에 끝냈네. 어, 근데 요새를 찾아야 되는데. 거래할 친구 모음. 그렇게 한 시간 동안 거래를 못하고. 어, 형씨. 요거 좀 구미가 당기지 않는가? 오늘 거래하다가 다 끝나겠슈. 에헤, 천말로 요게 최대란게? 와따마, 이거 사장님 장사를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어유. 솔직히 이 정도면 진주 나와야 되지 않, 않냐고. 왜 안 나오냐고. 엔더맨 잡아야 되냐고 내가. 엔더진주 나왔나요? 나온 거 같은데? 아닌가? 어, 나온 거 같아. 아이고. 전해지지 않는 러브레터. 오늘의 오타크래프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